자, 오늘 몰래카메라를 진행해 볼 건데요. 여동생, 가족, 그리고 친구들, 주변 지인들한테 핑맨이 사랑한다고 말했을 때 그들은 과연 뭐라고 답할 것인지. 원래 일반적으로 이렇게 사랑해 하면 사랑해 이렇게 답이 와야 되잖아요. 어, 동생한테 사랑한다 해볼게요. 동생 번호가 없네. 어, 있다 있다 있다. 여동생.
여보세요?
야, 나의 하나밖에 없는 여동생아, 잘 지냈니?
어? 방송 중이야? 끊어도 돼?
내가 평소에 너에게 굉장히 전화 잘하잖아. 야, 오빠 오랜만에 전화했는데 끊어도 돼?
아니, 방송 때문에 한 거 아니야?
야, 내가 너한테 설마 너를 방송 중에 너한테 전화해가지고 방송의 컨텐츠를 이용하겠니?
나 가본다.
아, 미안. 자, 야, 안녕? 야, 바, 야, 방송 중 아니야.
근데 왜?
아, 그냥 오빠 어제 생일이었잖아.
응.
목소리 듣고 싶어서 연락했지.
오빠가 생일인데 왜 내 목소리가 듣고 싶어?
내가 자세한 건 묻지 마, 뒤질래? 야, 너는 내가 전화해가지고 지금 가장 많이 한 말이 끊어도 돼?
아니, 오빠가 안녕, 안녕 하는데 이게.
끊었어. 이런 씨.
여보세요?
아, 미안, 미안. 끊지 마. 아, 그래, 내가 너한테 이렇게 전화한 게 그래, 안부 연락 한번 해봤어.
응. 아니,
뭐?
옆옆동 아니야?
<laughs>
왜?
어? 아, 근처에 살긴 하지만 이제 또 바쁘다 보면 자주 못 보니까. 그 집에 별일 없니? 뭐 잘 지내?
응.
어쩌라고. 아, 맞아. 내가 너한테 할 말이 있었거든.
아니, 근데 이거 왜 하는 거야? 안 궁금하잖아.
아, 그냥 전화해봤어. 뭘 안 궁금해. 궁금해서 전화해봤어. 아, 이렇게 토를 달아. 그냥 아, 그런가 보다 하면 되지. 어, 이제 새해가 딱 됐고 하니까 이제 마음가짐을 딱 다르게 먹어가지고 이제 동생한테도 연락 잘하고 그렇게 믿음직하라고 게임하고 있다고?
나 게임할 거야. 나 모바일 배그해.
모바일 뱅크 한다고?
응.
어쩌라고 안 물어봤는데. 아, 그래서 할 말이 있는데.
응.
아, 사랑해? 그, 끊었는데? 전화 그냥 자꾸 끝내? 뒤질라고? 야,
사람들이 종식이 오빠한테 하다잖아. 왜 나한테 해, 계속.
야, 너 방풀 하지 마.
뭐야.
너 방풀 중이냐?
아니, 한번 들어가 봤어.
야, 있잖아.
왜?
그럼 눈치를 깠을 거 아니야?
오만 원?
오만 원? 네 입에는 금칠했니? 뭐 사랑해 한 번 하는데 오만 원? 사만 원.
끊어도 돼?
삼, 사만 오천 원.
끊어도 돼?
사만 칠천 원.
삼천 원인데 그냥 끊을게.
사만 팔천 원. 오, 오만 원.
아, 근데 이거 해, 이거 왜 하는 건데?
꺼져 그냥. 나도 하기 싫어. 자, 동생이랑 손절하겠습니다. 연 끊을게요. 남입니다 이제. 종식이한테 해볼게요. 같이 살고 있는, 저랑 같이 살고 있는 십일 년 지기 친구.
별풍선 열 개 감.
야,
누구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야, 잘 지내?
응, 잘 지내고 있지.
옆방이야?
응, 너 잘 지내고 있어?
어, 어, 나 잘 지내지.
요즘 밥, 요즘 밥은 잘 챙겨 먹고 있어?
어, 요즘 밥 잘 챙겨 먹어. 너 별일,
너 요즘 시, 너 요즘 시켜 먹는다는 소리밖에 안 들어가지고 내가.
어, 너 별일 없지?
아, 별로 없지, 나는.
아, 그래. 아까 배가는 거 같더라. 어, 어, 자다가 무슨 문엘냐 시오?
응, 잠깐 했지.
해가지고 깜짝 놀라서 깼어. 많이 사, 얼굴이 많이 사갔네.
어떻게 알아? 멀리 있는데, 우리?
어, 몰라, 보여, 네 얼굴이.
그래?
어, 그래서 할 말이 있거든?
응, 나도 사랑해.
어, 사랑해. 말로 해야지. 아, 어, 꺼져, 저, 이제. 어? 이제, 어, 이제 가죠. 앞에, 눈앞에 이상한 게 보여.
가라 말이야! 너 때문에 되는 게 하나도 없어! 자, 카페에서 카페 사장님한테 전화해보겠습니다. 자, 한남대에서 카페 하시는, 어, 진영아.
여보세요. 어.
어, 잘 지내니?
너, 너 목소, 너 목소리 보니까 딱 방송 톤이지? 이 새끼야. <laughs> 야, 옆에 누가 웃냐? 어, 그래.
아, 아, 나 방송 중이 아니라
왜 용건이 뭐야? 내가, 내가 말하지 않아도 원하는 투로 대답해줄게.
이제 새해도 됐고 이제 오랜만에 이제 친구들한테 전화해가지고 덕담 한마디 이렇게 하면서 이제 새해 우리 앞으로 열심히 해보자 그런 얘기를 하려고 했지.
어. 음. 아, 나한테 덕담을 한다고 굳이?
어, 그래서 이제 우리 진영이 카페에서 일하잖아.
어.
맨날 이제 마감까지 하고 크리스마스에도 일하고 바쁜 너의
수돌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얼른 혼자
응.
모습을 볼 때마다
떠나야 돼.
음.
핑맨 결혼해줘님 별풍선 열 개
기뻐.
아, 기뻐?
감사합니다.
친구가 열심히 사는 모습에?
킹찌 빨아.
어,
아, 그럼 내가 한마디 해도 돼?
평생 그렇게 일하다 뒤져라.
어. 어, 너무 고맙다.
어, 뭐 돈 많이 벌어야지.
어, 돈 많이 벌어야지. 그리고, 그리고 우선 자고로 내가 술을 좀 먹어서.
미안, 미안.
너, 너, 너 왜 쫄아?
미안.
너 방송 중이지?
미안, 미안. 나 있잖아. 나, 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너 방송 중이지? <laughs>
어, 사랑해.
어, 알았어. 저리 가.
아니, 너도 대답을 해줘야지, 미친 새끼야.
어, 나는, 나는 널 사랑하지 않아. 여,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좀 욕 좀 더 많이 해주시고, 찬우는 사람이 아니에요.
네, 끊었어요. 어. 네, 끊었어요. 아, 이게, 아, 이게 친구가 술을 먹어가지고 원래는 안 그런데,
나는 너를 사랑하지 않는데.
만취 상태라 그래요, 만취 상태. 네. 다른 친구한테 해볼게요. 저한테 옛날에 사기쳤던 친구한테 전화할게요.
너 왜 망설이냐? 방금
저한테 옛날에 사기쳤던 친구한테 전화할게요.
전화하려 했는데 망설였지 방금.
여보세요?
어, 왜? 왜, 왜, 왜?
<laughs> 얘가 세 번 나오네, 전화하자마자. 많이 바쁘니?
왜, 왜? 게임 중이야. 왜?
어, 나의, 나의 친한 친구 창환아.
가지가 찬다 진짜 다들. 한 병은 술 먹고 한 병은 게임하.
조용히 해, 너. 안녕, 나의 친한 친구 창환아.
어, 왜?
우리의 우정이 벌써 십일 년째구나.
방송 중이냐?
아니지. 어, 이제, 어, 목소리 듣고 싶어서 전화했어. 어, 잘 지내니?
아니야? 술 마셨냐, 그러면?
사랑해.
아니, 어, 삼 개월 동안 연락이 안 되다가 갑자기. 그래, 뭐, 어, 왜 그래?
사랑해. 사랑한다고, 이 새끼야. 친구가 사랑한다며. 아, 그래. 나도 사랑해 이 정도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게임하다가 모니터 터져라.
어, 스타트 응, 아니야, 끊을 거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게임하다가 갑자기 전기 동네 다 끊겨가지고 랭크전 하는데 랭크 망쳐가지고 밴되고 같이 하는 사람이 신고해가지고 게임 막 브론즈 가고.
협조할 마음 없어. 협조할 마음 없어. 지금 협조할 마음, 협조할 마음 없어. 유튜브에서 봤어. 유튜브, 유튜버에서 봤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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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협조 안 해줄 거야. 사랑한다고 해줘?
꺼져.
구걸해봐.
뭐라고?
구걸해봐. 개처럼 짖어봐.
이제 창환아, 이제 새해도 됐고 덕담 한마디 하자면
어. 알았어. 사랑해. 나 게임해야 되니까 끊어.
다른 친구한테 할게요. 아, 헬스 트레이너 하는 친구. 아니, <laughs> 뭐, 뭐해?
여보세요.
나 씻으려고.
씻고 있어? <laughs>
어.
어, 야.
왜?
야, 잠깐 통화 가능해?
왜? 빨리 얘기해.
빨리 얘기하라고?
어.
어, 그래, 목소리 듣고 싶어서 전화했지. 고생이 많다.
아, 야, 그럼 내가 좀 더 전화할게.
좀 이따 전화한다고?
어, 아니, 이거 씻고.
어, 아, 잠깐이면 돼.
어.
사랑해.
어, 사랑해.
어, 봐봐, 들었죠? 이게 친구 사이에요. 사랑해 해줬잖아요. 아, 이게 당연한 거지. 이게 <laughs> 장난이지. 친구들이 다 방송 중인 거 아닐까 그러지. 평소에는 이렇게 다 저한테 사랑해 하면 사랑해 하고, 이렇게, 이게 당연한 거지, 친구 사이에.
얘 지금 씻으려고 할 거지.
씻으라고 급해가지고 한 거 아니야. 누구한테 하지, 이제? 나머지는 위험한 새끼들인데.
어.
야, 뭐해? 너 왜 이렇게 화났니?
어?
왜 이렇게 화났냐?
게임 졌어.
아, 게임 졌어? 너, 너, 넌 게임에 재능이 없는 것 같아.
네가 판단하냐?
어, 사랑해?
사랑한다고?
어.
미친 새끼야?
아, 타투이스트 친구. 통상 뭐해?
나 지금 동네야, 동네.
아, 그래? 나중에 나 타투 해줘.
너 뭐, 뭐, 뭐 하고 싶은데?
나 피카츄.
아, 이왕 할 거면 라이츄로 하자.
아, 라이츄로 안 돼. 주인공이 피카츄잖아. 그, 나 할 말이 있거든?
응.
사랑해.
아, 그런 말 하지 마라.
자, 옷장사 하는 친구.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안녕? 어, 그냥 목소리 듣고 싶어서 전화했어.
아, 그래?
응.
갑자기?
음, 잘 지내니?
되게 더, 더럽다. 어, 잘 지내지.
아, 이제 내가 이렇게 전화한 건, 이제 너가 이제 타지에 나가가지고 열심히 일하느라, 밤낮도 없고 생일에도 일하느라 대전도 못 오고 혼자 그냥 쓸쓸히 보냈잖아.
어, 그렇지. 혼자만의 생일 파티를 했지.
음, 그런 너의 모습 볼 때마다 정말 안타깝고, 내년도, 그 다음에도 평생 그렇게 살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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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끝이야?
아, 돈 많이 벌어야지. 덕담이야.
아, 나도 너한테 한마디 해주고 싶은 거 있어서 생일 축하 겸 한마디 해주려고.
어, 뭔데 짓거려봐.
너 이번에 되게 열심히 했잖아, 진짜.
어,
방, 방송도 열심히 하고, 편집도 열심히 하고, 잠도 못 자고, 그러다 보니까 운동 같은 것도 못 하고, 체력도 이제 딸리잖아.
그치? 어,
근데 베스트 비제이 못 됐다고 샷건 치는 거 보면 마음이 안쓰러워.
아, 그래?
<laughs> 그리고 이번 연도에 봤는데 앞머리가 좀 많이 사라졌더라고.
어, 어,
<laughs> 더 열심히 해서 빡빡이 돼.
어, 어.
나중에 머리 반짝반짝하게 되면은 그때 다시 한번 보자.
너 내가 방송에서 위험비에 버트리지 말랬지?
<laughs>
아니, 이 새끼들은 예능 욕심이 있어가지고 방송만 키면 구라를 무슨 내가 뭐 탈모? 니가 더 탈모야. 니 머리 벗겨져가지고 맨날 너 올백머리 하고 다니잖아.
어? 어, 잠만. 나 바베큐집 앞에 가고 있는데 저기 왜 수치 없냐? 아니, 바베큐집인데 왜 수치 없어 저기? 뭐야? <laughs> 수치 없잖아, 수치.
아, 그래. 어, 사랑해.
어, 알았어. 나도 사랑해.
음, 꺼져. 넌 만나면 뒤졌어.
응, 응, 광주에 평생 있을 거야.
너는 나랑 새벽 네 시까지 술 먹을 준비해.
아, 잘못했어.
전화 그만합시다. 에. 음, 남는 게 없네요, 전화해서.
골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기분만 나빠지네.
탈모 탈모.
전화, 전화 이제 그만하죠.
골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맨들맨들.
난 탈모가 아니야!
골구님.